해동용궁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동용궁사 입구에는 십이지상 석상이 있습니다. 십이지상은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로 구성됩니다. 각 동물은 특정한 특성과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중국의 역사, 철학, 문화, 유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지상은 각각 일 년을 지배하며 십이 년의 사이클로 반복됩니다. 십이지상은 음력 연도화기로도 사용되어 오는 해의 특성과 운세를 예측하는 데에도 활용됩니다. 따라서 십이지상은 우리 사회에서 상당한 중요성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문화적인 의미와 함께 우리들의 생활 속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주문으로 들어서면 계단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계단이 가파른 편이어서 조심조심 걸어야 합니다. 용문석교를 지나면 법당마당으로 올라가서 대웅보전이 보입니다. 대웅보전은 일명 법당이라고 부르는데 도량 상단 제일 중심이 되는 건물로서 천구백칠십 년경 정암스님이 중창한 이후 지난 이천칠 년 재신축한 건물입니다. 석교를 가기 전 왼쪽으로 가는 길에 소원쪽지를 달아놓은 길을 지나면 바닷가에 지장보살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지장보살, 지옥 중생을 모두 구제하고서 성불하시겠다는 원력을 세우시고 지금도 지옥에 계시는 보살로서 바닷가 방생터에 모신 지장보살상입니다. 석교를 가는 길에 행운의 동전상에는 소원을 비는 동전들이 한가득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나한상을 모셔놓았어요. 십육나한상은 깨달음을 얻었으나 불법을 수호하고 중생을 이롭게 하기 위해 열반의 대기를 미룬 불제자 십육인의 상으로 십육 나는 제일 빈도라발라타사, 제이 가나까벌차, 제삼 가나까발리타사, 제사 소빈타, 제오나꺼라, 제육 발타라, 제칠 가리가, 제팔 벌도라불타라, 제구 술박가, 제십 반타까, 제십일 라호라, 제십이 나가서나, 제십삼 인데타, 제십사 벌라파사, 제십오 아시다, 그리고 제십육 주다 만타까 존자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오란에 간절한 소원을 담은 각디별 촛불을 밝힙니다. 여기는 해수관음 대불을 모셔놓은 곳입니다. 해수는 바닷물이라는 뜻이요, 관음이란 관세음 보살님의 약칭이니 바다에 계시는 아주 큰 관세음 보살님이란 뜻입니다. 불경에 이르기를 관세음 보살님은 바닷가 외로운 곳에 상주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관세음 보살님은 서른세 가지의 방편으로 중생들에게 나타나시는데 관세음 보살님의 명호를 열심히 부르면 아무리 어려운 일도 안 될 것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옛부터 이곳에는 겨울에도 눈이 쌓이지 않고 칡꽃이 피었다고 합니다. 불상을 봉안한 지 삼 일 되던 날 기시 열한 시 애요색 광명을 바다로부터 모으니 보는 사람마다 눈을 의심하고 말을 잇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이로부터 소문이 퍼져 매일 천백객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외국 관광객들이 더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